어머나, 세월이 야속하게 흐르면서 삐걱거리는 무릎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20대 땐 몰랐던 관절의 소중함, 이제 뼈저리게 느끼고 계신다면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. 오늘은 2분 안에 무릎 관절 뽀송뽀송하게 되돌릴 비법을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비법. 체중 관리는 필수. 너도, 나도. 뱃살, 무릎에게는 쥐약입니다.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려면 체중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. 가벼운 몸은 가벼운 무릎으로 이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두 번째 비법. 온찜질과 냉찜질을 해주는데 통증이 있을 때는 냉찜질, 관절이 뻣뻣할 때는 온찜질을 해주면 관절 통증이 완화되고 훨씬 부드러워집니다. 세 번째 비법. 자세가 중요해요. 구부정한 자세는 무릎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준답니다. 쪼그려 앉기 금지. 바른 자세 유지하는 습관 잊지 마세요. 네 번째 비법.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. 무릎 스트레칭, 의자에 앉아 다리 곧게 펴기, 걷기, 수영, 자전거 타기. 무릎에 부담을 덜 주면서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들 꾸준히 해주시면 무릎 건강에 아주 좋아요. 마지막 비법. 식탁을 바꿔보세요. 칼슘, 비타민 D, 오메가3, 지방산. 무릎 관절에 좋은 영양소 듬뿍 담긴 식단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떠세요? 닭발, 사골도 콜라겐 보충에 아주 좋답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비법 어떠셨나요? 꾸준히 실천하시면 100세까지 튼튼한 무릎으로 건강하게 다니실 수 있을 거예요. 잊지 마세요. 건강한 무릎은 행복한 노년의 필수 조건이라는 거. 그럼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